완전 초짜 신입이 전문가들만 모인 채팅방에 취업 질문을 올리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오늘의 주인공 서기님입니다. 경력은 없고요. 모델러가 되고 싶다는 질문 하나를 던졌죠. 그러자마자 현업 전문가들의 아주 냉정한 현실 조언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경기가 너무 안 좋다는 거죠. 얼마나 심하냐면 심지어 3년차 경력자도 일자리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래요. 만약 운 좋게 취업을 해도요. 연봉은 기대하지 않는 게 좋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그냥 안 돼가 아니라 진짜 도움이 되는 멘토링을 시작한 거죠. 자, 먼저 포트폴리오부터 뜯어보기 시작하는데요. 일단 칭찬으로 시작하네요. 조언의 핵심은 이거예요. 단순 모델링만 하지 말고 진짜 BIM을 이해하고 있다는 걸 보여줘라. 이제 이야기는 더 커집니다. 한 명의 포트폴리오를 넘어 BIM 업계의 다양한 커리어 패스를 논하기 시작하죠. 자, 여기서 영원한 숙제가 나오죠. 안정적인 정규직이냐, 아니면 돈은 더 벌 수 있는 프리랜서냐. 이게 진짜 현실적인 조언이죠. 프리랜서 신분으로 아파트 대출받기? 거의 불가능에 가깝거든요. 자, 다음은 신입들이 진짜 궁금해하는 거죠. BIM 자격증, 이거 꼭 따야 하는 걸까요? 답은 하나가 아니었어요. 국내용, 국제용 자격증마다 쓰임새가 다 다르더라고요. 현실적인 결론은 이렇습니다. 경력자들한텐 그냥 나 이 일 하고 있다는 증명서 정도라는 거죠. 그리고 대화의 막바지에 한 베테랑이 정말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조언을 던집니다. 이게 바로 핵심인데요. 한마디로 BIM 업계는 정말 정말 좁다는 겁니다. 얼마나 좁냐면 특히 MEP 분야는 이력서 한 번 내면 온 동네에 소문이 다 난대요. 결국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채용은 아는 사람 소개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검증된 사람을 선호하니까요. 자, 그럼 성공의 길은 명확해졌죠? 끈기, 학습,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네트워킹입니다. 결국 이 좁은 업계에서는요, 당신의 평판이 곧 당신의 가장 큰 자산이 될 겁니다.